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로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옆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보시면 시편은 그런 시편도 있고 아닌 시편도 있는데, 오늘 시편 같은 경우를 보시면 표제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보시고 큐티책을 보시면 제일 위에 다윗이 어떤 때 이 시를 지었고 왜 이런 시를 지었는가, 이 표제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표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표제가 제일 중요해요. 왜냐? 이 시편의 원래 원문을 보시면 밑에 부분이 아니라 이 표제부터가 일 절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오늘 시편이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인데 원래 원문을 보시면 이십삼 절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표제를 일 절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 뜻이 무슨 뜻이냐? 여러분이 오늘 말씀은 다윗이 뭔가를 기념하기 위해서 쓴 시인데 이 그가 기념하고자 했던 건 이 기념이 뭐냐? 이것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으면 이 시를 올바로 해석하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평생을 잊지 않고 그가 마음속에 삶 가운데 기념하고자 했던 이 기념이 뭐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념이라는 단어를 먼저 풀어야 되는데, 이 기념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가 레하즈키르라는 단어예요. 레하즈키르. 그런데 이 단어가 어디에서 유래된 단어냐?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던 아즈카라에서 유래된 단어예요. 그러면 이 아즈카라가 뭐냐? 여러분이 레위기 이제 이 장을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 하나가 소개가 돼요. 이게 곡식을 드리는 소제거든요. 그런데 이 소제가 굉장히 기이해요. 이게 왜 그러냐? 일단 하나님이 가난한 자들에게 한 가마니의 곡식을 가져오라고 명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하나님이 가져와라, 이만큼을 드리고 나면 먹을 게 없어요. 굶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하나님은 그걸 가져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난한 자들이 일단 순종해서 하나님께 이걸 가져가요. 이걸 드리고 나면 난 죽어야 돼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가져가면 어떻게 하는가? 레위기 이 장 이 절을 보면 제사장이 드려진 한 가마니 곡식 중에서 손을 뻗은 다음에 그 중에서 겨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주먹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만큼을 집어요. 그러니까 가루로 뿌리면 요만큼 쌀 요만큼을 집어요. 이걸 이제 한 움큼이라고 하거든요. 요만큼 집어요. 그리고 전체 곡식 중에서 요만큼을 제단에 드려요. 그런데 레위기에서 이 한 움큼 있죠. 요만큼. 전체 드려진 이, 이 곡물 중에서 요만큼을 뭐라고 부르냐? 이걸 기념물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기념물의 히브리어가 뭐냐? 이게 바로 아즈카라예요. 그런데 이 소제에서 작동하는 원리가 뭐냐? 하나님이 전체 곡식 중에서 원래 그걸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게 다 하나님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걸 다 드리고 나면 원래 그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체 곡식 중에서 아주 적은 기념물이죠. 아즈카라를 받으신 다음에 선언하시는 게 뭐냐? 나는 너의 곡식 전부를 받았어. 너는 나에게 전부를 줬어. 너는 좋은 믿음의 소유자야. 나는 오늘 이 예배가 기뻐 라고 선언을 해주시는 거예요. 나는 그만큼 드리지 않았거든요. 나는 드렸지만 하나님이 나를 살리려고 적은 기념물만 받은 거예요. 그래놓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너는 전체를 드렸어. 이렇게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아주 작은 헌신, 우리가 인생에서 잘한 그 딱 하나 잘한 거, 이거를 전체를 드린 헌신으로 기억해 주신 게 뭐냐? 이게 바로 아즈카라의 원리.
그런데 이 은혜의 원리가 우리 구속사의 전반에 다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즈카라의 원리가 오늘 말씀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죄를 짓고 여기에 살인까지 저지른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용서를 받는 과정을 그린 기록이 뭐냐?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기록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윗이 말하고 싶었던 게 뭐냐? 자, 다윗은 결국 그 죄에 대한 완전한 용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완전한 용서를 받았다는 게 뭐냐? 다윗이 간음을 했어요. 그럼 원래 구약의 법이 뭐냐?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그러면 다윗이 남의 아내를 뺏었어요. 그럼 하나님의 법이 뭐냐? 네 아내도 뺏겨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살인을 저질렀어요. 그러면 이 구약의 법이 뭐냐? 다윗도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법이 없어요. 율법은 이게 엄격해요. 그런데 다윗이 완전한 용서를 받았거든요. 그럼 이 용서를 어떻게 받았습니까? 다윗이 죽지 않고 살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그가 이제 범한 죄만큼 하나님이 뺏어가셨냐? 아니에요. 그는 죽는 날까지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았는데 지금도 유대인들이 가장 위대한 왕으로 꼽는 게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이 하나도 뺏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그, 그 다윗이 이런 죄를 짓고도 완전한 용서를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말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런데 그러면 내가 이 용서를 받을 만큼 대가를 치렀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살아서 완전한 용서를 받았는데 그것은 내가 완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용서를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완전한 용서를 받았을 때 그 어떻게 됐냐면 그가 하나님께 드렸던 한 움큼의 아즈카라가 있었던 거예요. 전부를 드린 게 아니에요. 완전한 삶을 산 게 아니에요. 한 움큼의 아즈카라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를 너는 의로운 자야, 너는 대가를 다 치렀어, 이렇게 여겨주셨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이 용서를 이끌었던 이 다윗의 아즈카라가 뭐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완전한 은혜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이거는 해야 되는 거죠. 이 아즈카라는 드려야 되는 거죠. 그게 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가 죄 때문에 받는 고통을 이제 기록하고 있어요. 쫙 고통을 받아요. 근데 이거는 죄에 대한 완전한 대가는 아닙니다. 뭐 그러려면 다윗이 죽어야 돼요. 근데 그러지 않았죠. 근데 오늘 다윗이 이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면서 고통을 받아요. 고난을 받아요. 그런데 이 모든 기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세 절인데 하나만 볼게요. 그게 바로 삼 절이거든요. 그러면 그가 고통당할 때 뭐라고 고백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고백이에요.
오늘 내 뼈에 평안함이 없는, 내가 내 주변 사람들한테 조롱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 고통을 받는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고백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일체 할 말이 없어요. 내 죄 때문에 어떤 말도 안 해요. 이거를 감당하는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거밖에 안 해요. 어떤 변명도 없고 책임 전가도 없어요. 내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고백을 해요. 이게 뭐냐? 내 죄에 대한 인정이에요. 내 죄에 대한 인정. 하나님, 오늘 내가 당하는 고통보다, 고통은 내 죄보다 훨씬 작습니다. 내가 만약에 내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렀다면 전 죽어야 되는데, 주님, 오늘 내가 당하는 고통은 내 죄보다 훨씬 적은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죄를, 이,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 삶 가운데 이런 고통이 일어나는 것은 밧세바 때문도 아니고 나를 지켜주지 않았던 하나님 때문도 아니요, 온전히 내 삶의 결론이라고 고백하는 내 죄에 대한 백 퍼센트의 인정, 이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근데 이게 뭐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죄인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에요. 당연히. 그런데 이 아지카라, 한 움큼도 안 되는 이 아지카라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그랬더니 일어난 일이 뭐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율법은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다윗이 간음을 했으면 아내를 뺏겨야 돼요. 살인을 했으면 다윗도 죽어야 돼요. 그런데 다윗이 죄를 짓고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어요. 자기 죄를 인정했어요. 그런데 이 한 움큼의 기념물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이 아무것도 아닌, 회개가 뭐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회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죄인이 내가 죄를 지었으므로 내가 죄인입니다. 이게 뭐 그렇게 위대해요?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여러분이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원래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죄인이 당연히 해야 되는 내 죄에 대한 인정, 이 한 움큼의 기념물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이 작은 회개를 받으시고 그가 저질렀던 죄 전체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기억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완전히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완전한 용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시드기야는 아무리 기회를 줘도 이 최소한의 헌신이죠. 자기 죄를 인정하는 아지카라를 안 드리는 거예요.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이런 조롱까지 당해야 됩니까? 죄인이 당연히 해야 되는 최소한의 이 인정 자체를 안 하는 거예요. 맨날 억울해하는 거예요. 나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이렇게 선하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까지 이, 이 고통을 당해야 되냐? 늘 이러는 거예요. 늘. 이 우기는 거거든요. 아니에요. 자기만 모르는 거예요. 자기 때문에 그동안 시드기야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근데 시드기야만 몰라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이런 일까지 당해야 돼요? 그게 영적인 무지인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무서워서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이상한 사람인지, 이렇게 인정조차도 하지 않는 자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도 하고 힘들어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말을 안 하니까 정말 자기가 그런 사람인 줄 아는 거예요. 문제가 없는 사람인 줄 아는 거예요. 이걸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인정하는 거, 하나님이 옳습니다. 이 아즈카라를 드리지 않으니까 살 길이 열리지를 않는 거죠. 그럼 오늘 다윗이 뭐 아내를 뺏기지도 않았어요. 죽지도 않았어요. 그냥 주님, 오늘 이것은 내 삶의 결론입니다. 내가 당하는 고통보다 내 죄가 훨씬 큰데 하나님이 이 정도의 고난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 인정했다니까요. 근데 인정하니까 하나님이 그가 저질렀던 죄 전체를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구원해 주시는 거죠. 이게 아즈카라의 원리예요. 여러분, 회개가 뭐 대단한 대가 치르는 것 같으세요? <laughs> 너무 저는 그게 웃겨요. 여러분이 죄를 졌는데 여기 앞에 나와서 저는 이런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오픈하고 간증하고 수치를 당해요. 뭐 되게 큰 거 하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되게 교만하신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이 해야 될 최소한의 아즈카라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 인생 전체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드려야 될 여러분의 아즈카라가 있어요. 인정하세요. 나에게 이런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백 퍼센트 옳으심에 대해서 인정하시고, 이 모든 것의 삶의 결론은 내 죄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 내가 당하는 징계보다 내 죄가 더 큽니다.
이 정도의 징계만 하시나 하나님의 은혜가 산보다 큽니다. 바다보다 큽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는 아지카라를 드려야 돼요. 드려서 온전한 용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삶에도 나의 삶의 결론으로 이런저런 고난들이 옵니다. 이런저런 결핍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지은 죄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물으시는 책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이 모든 징계는 내 죄보다 훨씬 가벼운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왜 그런 고통을 당합니까? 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그것은 내 삶의 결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당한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백 퍼센트 옳으사 오늘 나의 삶에 이 적절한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이 억울합니까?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은혜로우십니다. 주님, 이것을 인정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 한 움큼의 이 회개의 아지카라를 바르사 내 삶 전체를 용서해 주시고 심지어 내 삶에 은혜를 주시고 심지어 내 삶에 구원까지 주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교만하여 이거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억울해합니다. 하나님이 틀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부당하다고 합니다. 내가 살아온 삶에 비해서 내가 받는 고통이 너무 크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이 뜨이게 하시고 우리의 양심이 회복되게 하사 오늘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가 얼마나 적은 아지카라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이 회개, 보잘것없는 회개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한량없이 큰 것인지 이제는 그것이 깨달아 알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적은 것을 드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은혜를 받는 이 은혜의 삶을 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여 주시는 그 역사하심이 나의 보잘것없는 회개를 받으시고 나의 인생 전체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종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